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생태통합 프로젝트 제십칠 강입니다. 이번 주제는 갈옷이에요. 갈옷은 제주도에서 그 물들어서 입는 그 감 물들어서 입는 옷 있죠? 그거예요. 자, 교재는 구성주 유아교육 철학에 입각한 생태통합 프로젝트 신정출판사 거고요. 저와 우리 연구 교수님이 같이 이제 만들었습니다. 자, 갈옷 프로젝트. 이 갈옷은 음, 제주도의 아주 특산물이죠. 그 만 오 세 어, 아이들이 이제 했고요. 명성어린이집에서, 제주도에 있는 명성어린이집에서 했습니다. 자, 주제 선정 이유 보겠습니다. 자, 갈옷을 입고 갓물들인 천으로 만든 가방을 들고 오신, 어, 오신, 어, 원장님을 보면서, 이제 원장님, 그 성이 원씨예요. <laughs> 원장님 보면서 유아들이 원장님 예뻐요. 우리 엄마도 있어요. 라고 이야기하며 갈옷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평소 옷과 어, 액세서리에 관심이 많던 유아들이라 자, 그런지 원장님이 입고 오신 옷과 가방을 보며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고, 더운 여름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제주도의 어, 민속 의상인 어, 갈옷에 대해 알아보고 지역사회에 대한 관심과 흥미를 높이기 위해 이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자, 아이들이 그 발단 사건 됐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제주도 이제 특산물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걸 적은 것 같고요. 어, 갈옷이 잊혀져 가는 요즘 아이들과 어, 갈옷을 직접 입어보고 만져보며 우리 조상들이 입었던 제주의 보물 갈옷에 대해 알아보고 제주도의 민속의상에 대해 관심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된다고 하네요. 갈옷을 통해서 우리 옛 조상들의 지혜를 알아보고 어, 오래 이제 계승되고 보존돼야 할 제주도의 자랑스러운 문화유산임을 느낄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했는데 생태를 이제 좀, 어, 빠졌어요. 그죠? 생태에 관한 것도 언급을 하고, 자, 갈옷이 이제 지역사회 연계되고 가정 연계되고 집에서도 다 이제 누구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어, 좀 부각을 시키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의 이제 전통, 제주도의 전통이죠. 이런 게. 어, 그리고 이제 그 감을 이렇게 그, 그 떨어, 감이 떨어졌을 때 이제 이거 주워 갖고 그, 왜 이렇게 이제 먹지 못하는 그런 감 있잖아요. 덜 익었을 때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자원과 관련해서도 이렇게 해보고 이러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쪽 명성유치원에서 너무 잘해갖고요. 견, 어, 우리 전시도 너무 이제 좋았고 많은 사람들이 막 그 보고 막 감탄을 했던 그런 주제입니다. 자, 이전 경험 나누기 보겠습니다. 이다오는, 어, 다이는 원피스 입고 나는 바지를 입었어요. 그러니까 이 가로수를 했는 건가 봐요. 놀이터에 놀 때 아저씨가 가롯 입은 모습을 보았어요. 엄마가 오빠 가롯을 만들어 주셨고, 이제 캠프에서 간물로 수건을 만들었고, 제사집에 갔을 때 할아버지가 가롯을 입으셨고, 이제 이모에게 가롯 가방이 있는 걸 이제 봤나 봐요. 가롯을 입고 어린이집에 등원했어요. 가롯을 입고 놀러 갔어요. 그런데 이제 봐요. 이렇게 했는데 뭐 시원했어요. 아니면 뭐 이렇게 좀 뻣뻣했다든지 이런 느낌이 있었으면 좋지 않을까요? 그죠? 그러니까 선생님은 앞으로 이제 이전 경험 나누기 할 때 항상 아이 경험 플러스 느낌을 같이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어, 할아버지가 이제 잔디 깎을 때 입었고, 오일장에서 받고, 어, 선녀 나무꾼 그 박물관이 있거든요. 거기서 가롯을 받고, 또 이마트에서 가롯 파는 가게를 받고, 형아가 가롯 입고 학교 가는 거, 어, 어, 학교에 가는 거를 이제 본 거네요. 그죠? 어, 옷가게에서 가롯 파는 곳을 봤고, 그러니까 이제 가롯이 얼마나 이제 그 제주도는 흔하다는 게 느껴지죠. 엄마가 가롯을 사오셨고, 가롯을 입고 바다에 갔고, 할아버지 할머니 이제 밭에 갈 때 입었고, 예, 그 다음에 오층 할아버지가 입고 있었고, <laughs> 절에 갈 때 입었대요. 천지연 폭포 안에서 가롯을 팔고 있는 거를 봤나 봐요. 자, 이전 경험 나누기 이제 활동을 이렇게 하면서 선생님이 이제 실제 그 가롯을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어, 저렇게 가롯에 대해서 궁금한 거를 다 이제, 어, 해결을 하는 거예요. 궁금한 거 알아보고, 그 다음 이제 경험했던 것들을 그림으로 그리고 표상하고, 자, 이 그림에다가 이제, 어, 다 documentation을 다 했습니다. 기록하고, 이제 어떤 건지 다 정리를 했어요. 만 오 세라서 그런지 잘했어요. 그죠? 자, 그리고 브레인스토밍을 했는데, 어, 그 브레인스토밍이, 어, 이제 약간 좀, 음, 부족하죠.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예, 훨씬 더 많은 아이디어를 더 받아내면 되는 거예요. 자, 브레인스토밍 저렇게, 예, 가로, 어, 옷 모양 형태로 저렇게 이제 했고요. 자, 그 다음 유목화를 했는데, 어, 가롯의 용도로가 이제 가장 먼저 나왔네요. 여러분 이제 이 가롯의 색깔, 가롯의 모양, 어, 뭐 느낌 이런 게 앞으로 오고, 이제 그 다음에 새를 저렇게 나눈 게 들어오면 좋습니다. 어, 그러니까 오감각적인 자극으로 풀 수 있는 것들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하는 게 좋다는 거죠. 가롯의 용도, 노동복, 외출복, 평상복이네요. 어, 뭐, 뭐 또 다른 것도 있겠죠, 그죠? 예, 간물 들인 천으로 만들 수 있는 거, 소품, 예, 그 다음에 옷은 저런 게 있고, 그 다음에 가롯과 관련된 사람들, 자, 직업들이 있고, 관련 직업, 또 입는 사람이 있고, 어, 디자이너는 입는 사람이 아니고 이제 그 만드는 사람이죠. 염색하는 사람, 아, 파는 사람. 어, 여기는, 음, 어, 관련 직업은 이렇게, 어, 모델이 이쪽으로 와야 되고요. 박근혜 대통령은 관련 직업이 아니죠, 그죠? 그래서 어, 갈옷과 관련된 사람 중에서 어, 갈옷을 입는 사람하고 그 다음에 직업하고 이게 바뀌었어요, 그죠? 요거를 좀 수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죠? 갈옷을 만들 때 필요한 것, 어, 기계, 도구, 재료. 어, 이게 이제 너무 많아요. 자, 기계는 기계, 도구는 도구, 재료는 재료, 이렇게 나눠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다 같이 돼버리면, 저기서 기계를 찾으려 그러면, 어, 뭐가 기계죠? 재봉틀이 기계네요. 자, 그런데, 어, 믹서기도 지, 어, 저기, 어, 기계네요. 그럼 도구는 단추도 그렇고, 어, 빨래집게, 장갑, 어, 대야, 어, 실, 바늘, 건조대, 빨래줄, 어, 이런 거고요. 절구, 어, 철매염이고. 자, 그 다음에 재료가 천, 이런 거죠. 어, 그 다음에, 어, 여기 인견, 광목 이런 거야. 그 여러분 이거 잘 하셔야 돼요. 요거를 제대로 못 나누면, 어, 유목이 아주, 어, 잘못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위 유목이 정확해야 밑에 이렇게 쭉 내려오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이 유목을 아이들한테 짤 때 잘 가르쳐 주셔야 돼요. 그래야 아이들이 다른 주제할 때도 헷갈리지 않거든요. 선생님이 여기에 대한, 어, 정확한 이제 개념이 필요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자연이 저렇게 들어 있었는데, 어, 물과 강물과 햇빛과 초록색 열매 이게 있어야 되는 거죠. 그냥 이거를 갈옷을, 어, 물들일 때 필요한 것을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색깔 여러분 이게 앞으로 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징은, 어, 전통옷 제주도 옷인데 뭐 또 다른 상징이 있으면 또 넣어도 괜찮고요. 단점, 장점, 어, 어, 아토피에 이제 이 옷이 좋은가 보네요. 어, 단점은 간물이 이제 자꾸 있으면 빠지는 거고 비싸고 만들기 어렵고, 어, 나중에 이제 이, 그 오래 있으면 색깔이 바뀌나 보죠. 또 볼 수 있는 것, 느낌. 자, 느낌과 색깔과 그 오감각적인 자극은 앞으로 가고, 어, 뒤에 이제 이렇게 좀 복잡한 거는 뒤로 이렇게 오는 게 좋습니다. 자, 유목화 활동 사진 볼게요. 저렇게 했는데 이제 여러분 약간, 어, 뭐가 이제 좀 다르다는 느낌이 들죠. 어, 물론 이게 이제 초기에 했으니까 이제 그럴 수 있는데, 어, 유목화는 여러분 그래프를 만드는 게 아니고요. 상위 유목에서 하위 유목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 상위 유목이 반드시 위로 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 하위 유목으로 와야 되는데 애들이 지금 유목화를 이제 거꾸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앞에 우리가 했던 거 있죠. 그걸 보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주제망 이렇게 했는데 선생님이 여기도 이제 이렇게 주제망을 웹 형태로 이렇게 펼치면 참 좋겠어요. 그죠?
자, 주제목 활동 사진. 어, 여기도 이제 아이들이 막 그렇게 박스에 넣듯이 저렇게 했네요. 그냥 웹 형태로 펼치세요. 그 다음에 질문 목록표, 이제 전문가에게 물어볼 거 저렇고, 어, 현장 학습 가서 이제 물어볼 거. 어, 여기 이제 질문 목록표에서 선생님이 이제 그 아이 이름을 넣었는데요. 어, 나중에 전문가를 만났을 때 인터뷰를 할 때, 어, 예진이가 이제 이걸 물어봐야 되는 거야. 가로수는 왜 바람에 말려요? 이렇게 전문가한테 얘가 물어봐야 되는 거. 왜냐면 예진이가 질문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제 현장 학습 가서도 세빈이가 가로수 종류는 왜 다양해요? 이거를 세빈이가 물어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이름을 굳이 이제 여기 어, 넣는 거예요. 그래서 질문 목록표를 이렇게 분류를 했고요. 어, 직접 체험해보고 부모님께 물어보고 어, 책에서 또 인터넷에서 검색하는 거, 어, 요런 이제 깔끔하게 잘 정리된 것 같습니다. 자, 질문 목록표 활동하는 이제 사진을 이렇게 다 정리를 해서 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원 목록표입니다. 실물 저렇게 쫙 이렇게 넣는데, 어, 여러분 아까 이제 실물에서 그 우리 유목화에서 있었던 거 있잖아요. 그런 실물에서 가져올 수 있는 거는 다 여기다가 가지고 오면 좋습니다. 자, 직업과 현장 견학에서 볼 수 있는 거, 현장 견학 장소죠. 그 다음에 책과 동화와 동시 자료, 자, 사진, 팜플렛, 자, 시각적인 자료, 또 비디오, 예, 이제 오디오, 청각적인 자료 이렇게 해서 어, 정리를 했네요. 인터넷 자료가 굉장히 많네요. 그래서 갈옷이 이제 워낙 그 유명하니까 그런데요. 선생님이 실제로 이제 전시할 때는 어, 정말 너무나도 잘했어요. 통합교육도 너무 잘했고. 그래서 이제 그 프로젝트는 뭐 어떻게 하든지 간에 이제 뭐, 어, 그 주제 선정 이유하고 이전 경험 나누고 또 이제 이걸 가지고 또 브레인스토밍하고 유목하고 웹 짜고 질문 목록하고 자목록 만들고 뭐 이거를 순서대로 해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 각각의 그 특색을 살리면서 어, 오개념이 있는 거는 수정하고 하면서 이제 바꾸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전시회 하다가도 이제 이게 잘못된 게 드러날 수 있어요. 그러면 그런 수정이 필요한 거예요. 전시회 다 하고 나서 이제 아이들에게 다시 해서 어, 피드백을 줘야 되는 게 필요하죠. 그래서 이제 프로젝트는 어, 여러분들이 많이 알면 알수록 더 어, 다양하고 배울 게 더 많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제를 많이 여러분들이 경험해 보는 것이 최고의 정답입니다. 그래서 이 생태 프로젝트는 다른 것보다 이제 주제가 많아요. 근데 어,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애들이 해볼 수 있는 그런 주제들이기 때문에 어, 열심히 이제 잘 듣고 어, 일 단계 충실 이렇게 좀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